뭐야? 이거 뭐야? 232 AVDBS 이거 뭐예요? 아니 진짜야 이거 진짜 이거 AV 아니냐? INCK-203 이거 뭐야? 자, 넘기고. 아, 씨. 야, 근데 진짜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. 요거 이 장면 있잖아. 요거 이 장면 내가 야동에서 본 거 같아. 이거하고 이런 거. 야, 이거 두 개는 본 거 같지 않냐? 심지어 이것도 본 거 같아. 나는 이건 이런 건 내가 어디서 본 거 같아 이제 내가 지금. 아, 씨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로. 씨. 자, 넘기고요. 아오이 인증 컵 사이즈 B 데뷔 2002년 10월 19일 1990년 1월 8일 인지크 오이시데스. 슬슬이라고 했잖아. 진짜 빨리 안 나오냐? 어우, 떡관종 작품 좀 많이 해라. 월크인 척하네. <laughs> 씨발 미친 새끼들 싸웃기네 진짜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만드냐? 아오이 인직의 다른 사진. 외모 8.8, 몸매 8.9, 목소리 8.
리얼로다가 현우 터졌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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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섹시 8.9, 연기력 8.2. 존나. 아.